On&On 성경 읽기 삼백삼십이 일차 로마서 오에서 칠 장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만약 이웃이 비용을 결제하고 눈썰매장 이용권을 선물해 주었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가족과 함께 눈썰매장에 갔어요. 그럼 무엇을 하면 될까요? 네, 이용권을 보여준 후에 들어가서 재밌게 놀면 됩니다. 혹시 이 티켓으로 내가 들어갈 자격이 있을까? 라고 고민하는 분은 없을 겁니다. 구원이 이와 같아요. 어제 말씀드린 대로 구원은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준비하신 일입니다. 구원의 모든 주도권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는 하나님 자녀의 복을 누려야 하는 거죠. 아직도 내가 그 은혜와 복을 누릴 자격이 있나 고민해서는 안 됩니다. 로마서 오 장에는 하나님 자녀의 특권이 무엇인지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 장 일 절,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주님과 화평을 누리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강대국 사이에 끼어 있어서 다른 나라들과 대립관계로 나아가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힘이 강한 나라와 대립할 때 어떤 어려움을 겪는지 알기 때문입니다. 화목할 때 유익을 누립니다. 하물며 하나님과 대립하는 자에게 평안함이 있을 수 있을까요? 오 장 이 절은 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이 땅에서의 삶을 넘어 영광의 주님과 함께할 소망을 가지고 사는 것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래서 고난 가운데서도 즐거워할 수 있는 역설의 삶이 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 자녀의 삶을 세세하게 살펴보면 누릴 수 있는 것이 많습니다. 만약 세상의 복이 하늘의 복보다 더 크게 느껴진다면 아직 하나님의 화평으로 인해 주어진 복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 화평을 누리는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